국내 증시가 코스피 사천 선을 중심으로 널뛰기 장세를 이어가고 있는 가운데 투심이 양극화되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확대되자 빚을 내서 주식을 매수하는 레버리지 수요가 폭발하는 반면 안전자산으로 자금이 이동하면서 예탁금은 연일 감소하고 있습니다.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신용거래 잔액은 이달 이십일 기준 이십육조 팔천사백칠십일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다시 기록했습니다. 십사일 이십육조 사천삼십삼억 원에서 불과 엿새 만에 또 정점을 찍은 것으로 최근 조정 흐름 속에 개인 투자자들이 저점 매수를 노리면서 레버리지 베팅을 확대하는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반면 증시에 유입되는 실탄으로 불리는 투자자 예탁금은 팔십조 아래로 내려앉았습니다. 십칠일 팔십오조 구천사백사십팔억 원에서 십팔일 칠십구조 육천육백십오억 원으로 급감했고 이십일에는 칠십팔조 이천백이십억 원으로 추가 감소했습니다. 고점 부담과 변동성 확대로 투자자들이 현금을 다시 확보하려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해외 주식 투자도 한숨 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예탁결제원 자료에 따르면 같은 기간 미국 주식 순매수 규모는 이조 천백칠십구억 원으로 직전주 대비 칠 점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다만 기술주 중심의 선호는 여전해서 반도체 지수 세 배 이티에프인 디렉션 데일리 세미컨덕터는 일조 원이 넘는 자금이 순매수됐습니다. 이어 알파벳과 아이온큐에도 수백억 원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성장주 선호가 이어졌습니다.